근데 실제로 이렇게 나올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왜냐하면 정의용 선수가 이제 오른쪽 윙어로 좀 나왔던 적이 많이 있기 때문에 1경기 라인업에서는 글쎄요, 곽해성 선수가 측면일지 김강산 선수가 측면일지.
네. 자, 시작됐습니다. 대전 입장에서는 이제 안드레 12골 득점 2위 아니겠어요?
네.
자, 대전 깊숙한 점에서 올려주었습니다. 반대쪽 헤더가 빗나갑니다. 이번에는 한 발 앞에서 끊어줬네요.
근데 그래도 지금 크로스를 올리는 과정이나
자, 에디니 쪽으로 중앙으로 쏴줄까요? 찍어줍니다. 찍어줍니다. 떨궈졌고 안쪽에서 되봤습니다. 슛!
자, 오!
정의용. 자, 첫 번째.
박용지 선수의 자, 지금 연결 굉장히 잘 됐습니다.
아, 박용진 선수였네. 이루어질 것 같지 않은. 네. 네. 자, 짧게. 자, 왼쪽. 아, 굴절.
자, 오!
어우, 나가질 않았어요. 굴절되면서 세 명의 선수가 지금 터치가 동시에 이루어졌어요. 자, 문 앞쪽, 문 앞쪽 헤더!
기회죠! 막았습니다.
쳐냈습니다. 골키퍼 아주 어려운 위치에서 쳐냈습니다. 저쪽이 조수철 존이에요. 지난번에 수원을 잡을 때,
수원FC와의 경기에서 네.
그렇죠. 저 지점에서 아주 정말 그림 같은 슈팅이 하나 나왔었거든요. 에디뉴입니다. 에디뉴.
자, 돌파가 됐어요.
자, 좁은 공간 살려냈어요.
자,
중앙 쪽 돌면서 박용지 때립니다.
때리나요? 오!
굴절돼 다시 한번 왼발로 내주고, 네, 박진섭 쪽, 다시 살려냈어요.
자, 아, 겹치면서
조재철.
그게 안 되니까.
그걸 이제 박용지 선수에게 많이 기대를 했었는데요.
네. 근데 사실 꼭 공격수가 득점할 필요도 오, 자, 지금 자, 오, 역금을.
네, 자, 시작하자마자 슛! 역그물입니다. 바비오.
자,
시작하자마자 아주 최단신에서 최장신으로 공격 라인이 바뀝니다.
네.
부천은 두 골 이상 넣었던 경기가 없네요.
네. 자,
자, 중앙 쪽 바이오 쪽 골키퍼 맞고 나갔습니다.
오.
자, 이제 문제는 이제 바이오 선수가 장신이기 때문에요. 제공권을 어떻게 활용?
기회죠!
네, 오른쪽으로 연결은 됐네요.
벗어납니다. 네.
바이오 머리까지요.
네.
높이에서 우위를 점하면서 하나 해달라는 이제 그 기대 때문에 <laughs> 기용을 하는 건데요.
그렇죠.
아, 조금
사실 전남에 있을 때, 자, 돌파 잘 됐어요.
네, 자, 국태정 깔아줬습니다.
기회죠! 오!
오, 여기서 잘 막았네요. 여기서 역습하러 갈 수 있을까요?
자, 반대
자, 어느 쪽?
갔나요? 자, 예, 오!
자, 이거는 네, 카드는 네, 손이 들어가죠.
자, 이거는 자, 카드 색깔이 중요할 것 같은데요.
자, 조금 전 장면이죠.
네, 늦었어요. 공을 건드리지도 못했고 발이.
네.
카드는 확실했고, 예, 결국 퇴장을 당하는 것 같습니다.
네.
카드는 확실했고 이제 카드 색깔 여부, 색깔이 뭐냐만 문제였었어요.
네. 그렇죠. 네.
저도 이제 그렇게 봤고요.
자, 결국은 퇴장으로 네, 최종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할 것 같아요. 자, 한번 거쳐서 네, 올라갑니다.
빨리 주는 건 좋았는데, 자, 볼까요? 자,
바이오 쪽에서 나갔습니다.
이번에는 반대쪽 골문 바깥으로.
네. 자, 충돌이 있었고요.
아, 이거는
이거 조심해야죠.
좀 글쎄요.
네, 따냈어요. 따냈습니다.
자,
한번 접고 오른쪽 때리기 직전 때립니다. 살짝 벗어납니다. 자, 발, 머리. 오늘 전부 지금 이
주와 수원FC가 굉장히 고마워할 거고요.
<laughs> 네, 또 그런 게 있었네요.
네.
아, 지금 이 지연에 대한
그리고 이제 박진섭 선수가 센터백 자리까지 내려갔습니다.
네, 자, 문 앞쪽 떨궈줍니다.
그래서 황도현 선수 자리 섰고요. 자, 안드레!
떨궈줬습니다. 안드레 슛! 골키퍼 막아냈습니다.
오우!
발로 막아냈습니다. 자, 이 황선홍 감독, 네, 그렇습니다.
아, 이게 답답할 수밖에 없죠. 답답할 수밖에 없는데.
자, 박스 쪽으로 깔아줍니다. 자, 이 패스 좋았어요. 한번 접고 이정문 주춤 슛!
기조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바이오!
바이오의 골이 나왔습니다.
아, 이거 참 잘 들어갔어요.
이 연결 좋았고요.
이거는 잘 들어갔고 이정문 선수도 잘 봤습니다.
이정문.
뒤에 대기하고 있던 바이오 선수를.
네. 네. 자, 한번 세워놓고 쇄도하는 동료 확인하죠. 그리고 지체 없이 논스톱으로 땅볼 슛. 1대0으로 이번 경기도 후반에 60분에 송홍민이 퇴장당하면서 두 경기 연속 10명이 싸우는 경기 결국은 대전이.
아, 끝났네요. 네.